안아줘.
뚜앙, 뚜앙,
놀아줘. 너, 나, 우리 모두 신나게 놀자. 하고 싶은 게 많아.
매일매일 즐거운 하루.
뛰어봐, 웃으며 다 함께 놀자.
뚜앙 뚜앙
뚜앙,
노래해볼까, 상상해볼까,
놀라운 얘기
날마다 신나게 하늘 향해 자라나지.
뛰어놀며
뛰어봐, 웃으며 너, 나, 우리 모두 신나게 놀자.
뚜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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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 뚜앙 꼭꼭꼭 안아줘. 포근히 놀아줘 뚜앙 룰루랄라 놀아줘. 신나게 들어줘 뚜앙 속닥속닥 내 얘기 언제나 말해줘 뚜앙 내가 좋다 말해줘. 좋아해 뚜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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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최고야.
뚜앙.
방귀 뀌고 싶어.
아하하하. 자, 이제 동동이 너.
아하, 미안. 아까 고구마를 먹었더니 방귀가 자꾸 나오네. <laughs>
아, 지독한 고구마 방귀. 아, 나 죽을 것 같아. 아, 나 죽어. 어머, 나, 비켜줘, 또, 나 죽겠어. 내
뚜앙.
재밌겠지?
아, 네.
그러면은 이번엔 뭔데가 던져봐.
<laughs> 네. <laughs>
뭔데가 방귀를 또 발사했다. 빨리 숨어.
살려줘!
방귀.
자기들도 방귀 끼면서.
얘들아, 밤이랑 고구마 같이 먹자.
응? 어?
와, 맛있겠다.
우와, 맛있겠다. <laughs> 근데 이거 먹다가 뭔데 너 또 방귀 뀌는 거 아니야?
응.
그럼 우리 진짜 쓰러지는데.
어?
안 껴!
어? 뭐야? 너 또 방귀 뀌려는 거지?
아니야.
진짜 맛있다.
맛있다.
뭔데야? 넌 안 먹어?
안 먹어. 못 먹어. 언니, 오빠들 보드게임 하자.
어? 보드게임, 좋지.
오, 좋지.
진짜 재밌는 건데.
<laughs>
먼저 오빠, 안 해? 안 해. 못해.
뭔데요? 어?
<laughs> 나 어떡해. 방귀 나올 것 같아. 어떡해. 뚜앙뚜앙뚜앙.
방귀를 뀌고 싶을 때는 어떻게? 바로 이렇게!
어떻게 걱정되면 이렇게, 어떻게 궁금하면 이렇게.
어린이들을 위해서라면 무조건 달려간다. 하! 삼촌맨! 바로 지금 방귀가 끼고 싶다고? 그럼 껴. 참지 말고. 방귀는 누구나 다 끼는 거야. <laughs> 어? 뭐라고? 친구들이 싫어한다고? <laughs> 그렇다면 너에게 필요한 건 호! 비밀 장소!
비밀 장소요?
그래, 방귀가 나올 것 같을 때에는 사람이 없는 곳에 가서 살짝 끼고 와. 그게 예의야.
알았어요. 아무도 없는 곳, 아무도 없는 곳. 여기 근데가 있고.
맛있다.
여기도 안 돼.
왜 그래, 뭔데야?
아니야. 아이. 뚜앙. 뚜앙. 에이, 어떡하지? 나올 것 같아. 없지, 없지. 여긴 아무도 없지. 그럼.
아, 시원해. 이제 살겠다. 어떡해. 죄송해요, 할아버지. 아무도 없는 줄 알았어요. 도대체 방귀는 왜 나오는 거지? 난 안 끼고 싶은데.
어허, 큰일 날 소리. 방귀를 안 끼면 진짜 큰일 나. 방귀는 우리 몸에 음식이 들어와서 소화가 되는 동안 가스와 공기가 만나 만들어지는 거야. 그런데 얘들은 무조건 우리 몸 밖으로 나가야 돼.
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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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
그런데 만약 뭔데 네가 참아서 얘들이 밖으로 못 나가면
막혔어. 나가게 해줘. 나가게 해줘. 나갈래, 나갈래, 나갈래.
우리 몸에 가스가 가득 차서 큰일 나. 병이 난다고. 그러니까 힘차게 끼워줘야지. 뿡.
우와, 그렇구나. <laughs> 방귀 꼭 끼어야 되는 거네. 아, 그런데 방귀 끼면 친구들이 놀려요.
오호.
응?
모두가 다 끼고 당연히 껴야 되는 걸 누가 놀려 누가.
제가요. 뭔데는 방귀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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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귀쟁이,
어? 그러지 마.
근데 안 돼.
방귀쟁이.
<laughs> 방귀는 절대로 참으면 안 된다고. 큰 병이 될 수도 있다니까. 얼굴이 막 노래지고 배에 가스가 가득 차서 막 배가 이만해지고.
정말요? 어떡해. 나 아까부터 참았는데. 저 방귀 끼고 올게요. 나오자. 나 잠깐.
친구가 방귀를 낀다고 해서 절대로 놀리면 안 돼. 방귀는 누구나 반드시 끼워야 되는 거니까. 누구나 꼭 반드시. <laughs> 잠깐만. 왔어. 그분이 왔어. 지금 나 방귀 좀 끼고 올게.
응?
어허.
어? <laughs> 이제 알겠어. 방귀는 꼭 끼워야 하지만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끼는 게 예의다. 아, 아무튼 방귀 끼웠더니 기분 좋다. <laughs> 뚜앙! 뚜앙! <laughs> 뚜앙! 나 이제 방귀 잘 낄 수 있어. <laughs> 예의 있게 방귀 뿡 뱉지. 뚜앙.
<laughs> 배지 받았다.
아이, 나 참. 방귀 잘 꼈다고 칭찬 배지 받는 건 처음 봤네.
근데 너도 예의 있게 방귀 잘 껴. 그럼 칭찬 배지 받을 수 있어.
아, 그렇지 않아도 방귀가 지금 또 나올랑 말랑 하거든.
오, 야야야, 나가서 껴, 나가서. 예의 바르게.
보여줘, 보여줘.
뚜앙.
아이, 아이, 나의 실수. 아, 미안해, 미안. 아, 창피야.
<laughs> 그래, 방귀를 끼워버렸을 때는 이렇게 미안하다고 하면 돼. 근데처럼.
방귀는 진짜 중요한 거래. 꼭 끼워야 한대. 대신 예의 있게. 알았지?
<laughs> 나처럼 예의 있게 방귀 잘 낀 친구들은 딩동댕 유치원 홈페이지에서 칭찬 배지 받아. 안녕. <laughs>
뚜앙, 난 블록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다 만들 수 있는 블록 박사야. 내가 좋아하는 뚜앙도 공룡도 로봇도 다 만들 수 있고 아빠랑 엄마, 동생도 블록으로 만들 수 있어. 뚜앙한테도 멋진 블록 장난감 만들어주고 싶다. 뚜앙, 나 멋지지?
멋진 어린이 배지 뚜앙.